길더니 하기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나는쥬. 오늘 울산 갑니다. 설세로 가는데 오늘 갔다가 3일 자고 옵니다.
금방 저가 되는 거구나.
엄청 비싸다 했잖아.
그러게.
돈가스?
아, 이게 돈가스구나.
이게 못 먹지.
52분에 대전.
41 열차입니다. 고객 여러분께 거듭 부탁 말씀드립니다. 휴대
쿠키도 있어요. 울산 도착. 썰어온 것 같은데? 좀 두툼한데? 그치? 좀 두툼해.
이렇게 해가지고 숨이 밑에 딴 거네, 그지?
어, 그러네. 어, 이건 맛있게 됐네, 이번에.
그래야지 다 이제 너희가.
지우 들어. 뭐가? 옷 갈아입으면서 뭐?
진짜 맛있다. 응.
나 쳐봤는데 그냥 주우면 되고.
뭘 줘? 이거 많아.
응.
거기 상담 창구가 있어?
선미야, 뭐 선미야, 니무 채 썰어놓은 거 어딨어?
응, 야 그래서 야 그럴 리가 없다.
근데 추석에 우리 라면 한 번도 안 먹었어.
짜파게티만 두 번 먹지 않았어?
아니, 우리 라면 한 번도 안 먹었어.
끓여줬잖아. 내가 브이로그 찍어서 알아. 겁나 맛있게 먹어. 우와 이러고 먹었어. 심지어 내 떡볶이에도 라면 살이 겁나 무한리필해서 기억 안 나?
추석이야?
<laughs>
나 떡볶이네? 떡밖에 없어.
없어. 나는 어묵 귀신인데.
진짜 언니 나는 떡.
나 어묵.
나도 떡. 밀떡 쌀떡.
밀떡.
나도 밀떡.
무조건 밀떡.
근데 나는 밀떡만 먹어서
그 울산 부산 그 길거리 떡볶이가 쌀떡 많잖아. 굵고 찐덕한 거 있잖아. 찐덕하고 가래떡. 가래떡이 쌀떡이잖아. 응?
야, 지우야.
응?
설연아, 혜원아.
<laughs> 다
강아지가 죽었어.
응.
그 장례식에 남자친구 오래 했어.
응.
왔는데 이 여자애가 남자보고 장례 비용 좀 대라 했어.
감리가.
그래가지고 바로 둘이 헤어졌거든?
잘했네. 잘 헤어졌네.
누가?
아니 둘 다 서로 잘 헤어진 거 아니야?
누가 잘한 거야?
아니 서로 잘 헤어졌지.
잘 쿨하게 헤어졌네.
내 비용을 왜 달라고
아니, 지 강아지 장례 비용 왜 달라고?
그러니까 장례식 오케이, 와줘 오케이 갔어. 근데 왜 장례 비용을
그래, 돈 빌려줘 오케이. 근데 왜 내달라고?
내 말이.
그니까.
그치.
그니까.
약간 그런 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오빠? 오빠는 우리 뽀삐 좋아한 거 아니었어?
아니, 셋이 같이 살았나? 셋이 살았으면 정사각형 작동 할 수 있어.
아, 동거했으면
거의 같이 키운 거니까? IN? 나 근데 IN 근데 은근 주변에 IS가 많은 것 같아.
맞아. 나도.
그치?
IS가 난 제일
그래서 나는 S들이 나 잘 먹겠습니다.
와사비 엄청 많이 줬다.
잘 먹겠습니다. 오. 숟가락 씻을래. 숟가락 씻을래. 애들 집에 왔고요. 머리 해방. 머리 해방.
되게 좋아하는데.
뭐?
아니 이게 뭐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마라탕의 진심입니다. 우와.
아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안녕하세요. 오. 마라탕의 달인이시라고. 언제부터 이렇게 마라탕을 잘 끓이게 됐나요?
태어났을 때부터.
아.
새우 좋아. 새우 많이 넣을까요?
새우 좋아합니다. 나 여기 들어온 거 지금 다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럼 들어가실래요?
그럴까?
손은 씻었습니다.
보세요, 이거 가정집에서 이렇게 먹는데. 밀키트 아님.
아니 이거 봤어 언니? 어, 내가 보여줘.
봤을 때 제일 잘 된 거? 이거 재밌대. 봤네.
어, 마라탕 같다 진짜. 맛있네.
나도.
그냥 이렇게 먹어야겠다.
다 좋아.
이상한 기교 부리지.
아, 근데 좀.
이상한 기교.
아, 이게 제일 맛있어? <laughs> 아, 혼자 말하는 거 개웃기네.
치킨 정도가 맞았으면 좋겠어.
아니, 틀기 전까지 못 먹어.
그런 거 있어?
그런 게 있더라. 드라마.
나랑 회원님 그렇대.
탑 21등.
잘 먹겠습니다. 내가 마라탕 가게 몇 번 안 가봤지만 비슷한지 먹어보겠습니다.
솔직히 안 비슷해.
어, 근데 나는 그 마라 맛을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게 좋은데.
맛있는데?
맛있어.
어, 뭐지? 와, 마라탕 맛있겠다.
마라탕 잘 끓여놓네?
어, 한번 먹어보자.
아, 분당은 진짜 많이 불려야 되나 보다.
아, 지금 곧 나올 것 같아.
야, 안 써, 안 써.
와.
차돌배기 좀 훔쳐오라니까?
중이야, 바빠.
왜 저러셔. 울잖아.
엄마처럼은 살지 않겠다. 수없이 다짐했겠지. 하지만 이렇게 아무런 목표도 없이 사는 한 네 인생도 별 볼 일 없긴 마찬가지다.
어, 깜짝. 뭐지?
말 그대로 채권을 대신 변제해주는 거다.
와, 씨야?
와, 이거 너무 폭력적인데? 내가 좋아하는 초코신의 딸기에 저 돼지밥까지 있다고?
큐티.
먹겠습니다.
말투 왜 저래?
학교를 얼마나 사랑하는 거야?
제 동생 기억하시죠?
무슨 학교 선생님 이사장한테까지.
아, 누가 이렇게 내 얘기를 해.
지금 네 엄담하고 있는 인간이 한둘이겠냐? 밀린 임대료나 벌어보라고 일단 학교를 살려?
음.
스티커 나눔의 현장. 내 거.
근데 언니 진짜 다 안 써?
진짜 다 안 쓴다니까?
진짜 안 쓰면 나 그냥 다 줘.
그 뒤에 거 빼고. 뭐 요런 데다 스티커를 쓰. <laughs> 아니 스티커에 진심이었네 다들. 와, 청양고추 센스. 짜잔. 카페 도착. 브렛 자리가 없어. 이게 맛있긴 한데 이거. 맛있어 보여. 아. 한 먹어 너네?
준비해드릴게요.
네.
지울 뻔했네.
예쁜데? 그치? 정말 내가 뽕 띄워줘가지고 예쁜데? 아침 마이백을 한답니다. 오, 시작해주세요.
네. 빗.
우와, 이거.
뭐야? 귀엽죠? 핸드크림 있고요.
네.
제 지갑이에요.
말도 안 되는.
지갑. 틴트고요.
화장실용.
아, 이거 똥 눌 때 뿌리고 나오나 그래. 똥 눌 때 뿌리는 용이고요.
또 얼마 샀으면 다 썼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건데?
똥 싸고 닦는.
<laughs> 맞아.
끝. 내 거 아니고 남의 거니까.
너 양치하긴 해?
아니 정말 하고 싶을 때가 있어가지고.
뭐야? 기름종이?
기름쟁이라서 기름종이.
이건 뭐야?
똑같은데 아까 저거랑?
톡센.
응, 탁센.
누구야?
그렇습니다. 원빈. 이거 뭐예요?
이건 뭐야? 이어폰이야? 파우더야?
아, 컬러그램이네?
파우더.
내가 준 거다.
파우더가 두 개나 있어?
내가 준 거다.
이건 뭐야?
동전 지갑.
아니 도전지갑이
뭐.
거의 너무 무거워.
아니, 5만 원짜리도 있고 10,000원도 있는데?
아니 이거 넣으려고.
재밌었다. 짝짝.
아, 파우더가 왜 이렇게 세 개나 있어?
아니 이거 지우 언니가 줘서 가져와봤어. 근데 원래 이렇게 들고 다녀.
이거 왜 두 개나 있어?
아, 인형도.
고양이가 있대요.
두 명 나가는데.
고양이.
드디어 가네.
간대, 간대.
여덟.
혜연이 왜 안 와?
정말?
아, 이혜연 가방 버려. 아무도 안 들고 와.
어디 갔는데?
되게 귀엽다.
야, 귀엽다. 다 예뻐.
찍는데 움직이는 건 지금 무슨 매너야? <laughs>
봐주자.
맛있겠다, 이거. 와. 음. 음. 아, 진짜 크림 맛집이 많네. 아! 알겠어. 맛있다. 이 러스크 자체도 맛있다.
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커피 라떼 합격. 나 먹어볼래. 이거 먹어보겠어. 시그니처? 이거 맛있어.
알것 같은데? 배 아픈데?
언제? 자다가? 8시에. 아, 진짜?
된 쌀인데 엽떡 시켜놓고 밖에서 몇 개 먹고 들어온 거.
그거 그 사연이야. 그거 부부인데 시켰는데 계속 자기가 밑으로 가지고 가겠대. 아, 마지막에 좋지 뭐. 말면 남편이 맨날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 이상하대. 그래서 가보니까 닭다리를 혼자 뜯고 그거를 다시 포장해서 갖고 오고, 그리고 반찬을 해서 맛있게 해가지고 이거 좀 갖다 드려 해가지고 반찬을 싸줬어. 반찬 장조림을 해서 메추리알이랑 고기 들어가 있잖아. 해가지고 줬어. 그래서 어느 날 연락이 왔어. 시댁 쪽에서 반찬 잘 먹었다. 근데 그거 장조림 소스 맛있더라. 근데 다음에 고기를 한번 넣어봐. 네? 저 고기 넣었는데 남편이 그걸 옮기는 동안에 고기를 다 먹고 메추리알만 준 거야. 아, 더럽고 구질구질해.
고기만 고기만
그치? 내 말이. 그리고 이건 다른 사연인데 연애청계 이런 데 나온 건데 그 그릇이 이렇게 있잖아.
햄버거 먹어야지 햄버거.
밥을 먹는 그릇이. 근데 보통 밥그릇은 크잖아, 넓잖아. 이 뒤에다가 훔쳐놓는 거야. 여기 삼각지대 안 보이잖아, 이렇게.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짜장면이야. 그럼 짜장면 각자 먹고 탕수육 나눠 먹잖아. 탕수육을 한 입 먹고 여기 숨겨놓고 여기 뒤에 안 보이는 거야. 그리고 찐 사연 사진도 있었어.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러니까 짜장면 이렇게 먹잖아. 그럼 내 여기 뒤에 숨겨놓으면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식당 위에. 어, 왜?
그런 사연도 있어. 바꿔야겠다.
이거 진짜 다르다. 이게 있는 거야. 와, 진짜
진짜 많이 해준다. 발라당 했죠? 아이고 좋아. 저거 좋아하는 고양이 있더라.
너무 귀엽다.
미쳤다. 무조건 6컷 하라.
6컷?
응.
사진 너무 작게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불필요한 부분까지 다 나와. 여기까지 다 나와.
아.
근데 룩이 보고 싶을 때도 있잖아. 아, 그렇긴 해. 아, 쏘리.
안 창피해?
아, 그래 도와줘도 괜찮아? 어. 좀 부끄럽긴 한데. 들고 해볼래?
안 해줘야 돼. 순서 가위바위보.
먼저 순서.
설련이 나현이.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낫네.
응, V가 나.
이건 둘
내 V도 보이면 안 돼? 아, 이렇게 먹어.
어, 그래 낫겠다. 응. 여기 V 해.
이렇게?
어, 괜찮은데? 같이 하는 거.
응.
뭐야? 이거밖에 없어.
끝났어.
아, 끝났어?
응.
열심히 구해왔는데.
아.
이게 더 예쁘다. 아니, 눈 위치가, 그치?
아, 그게 나. 어.
그리고 이거.
어.
얘가 더.
올라. 아, 다수결. 이거랑.
얘랑 얘 중에. 나는 이건데. 그치?
아, 그래, 그래, 그래. 귀엽네.
응, 꽃이 잘 어울려. 어, 나도 볼래.
응.
오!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이 사람.
머리 어때? 머리? 야, 머리 어떻게 해봐. 아, 됐다. 어, 됐다.
이게 나은가?
이제 됐다.
어, 예뻐, 예뻐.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진짜.
딱 좋아. 네.
왜 자꾸 올라가? 그 가만히 있으랬잖아.
뭐야?
<laughs> 혼내기.
아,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그러니까 이거 되게 귀엽다.
야, 너 진짜 잘했다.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뭐 얼룩덜룩해? 근데 이거 다 얼룩덜룩한다.
근데 입술이 왜 이래? 입술 색깔이 너무.
주황색인데? 이거랑.
나는 둘이는 못 사는 거야.
귀여워, 미쳤다.
뭐
아, 너무 귀여워. 아이고, 갖고 노네.
이런 애.
오오. 맵다. 오, 매운데? 매운맛 완전 맵겠는데?
응, 매워. 응.
근데 약간 그거다. 청양고추 맛?
응, 그 맛이.
맛있어, 맛있어.
아.
어? 셋이서?
세 명이었나?
아, 그런 적도 있어?
지금 묶어놨다 그러잖아. 근데 혼자 다 먹었어, 니 아주? 그만 부자 좀 사.
지쳤대요. 지쳤대요. 저번에도 막 이러다 지쳤잖아, 혼자.
아우, 예뻐.
바로 그거야. 그래서 내가
왜? 성대편이 촉촉한 것 같아.
송주야, 진짜 안 먹어?
왜?
배부르다니까? <laughs> 대체 배부른데 왜 먹냐니까?
That.
아, 빙수 못 먹어.
A passive verb is formed using a
왜?
12시 넘어.
form of be followed.
아, 씨.
잘 먹다.
응?
다음에 먹어.
오늘 이거 끝이야?
응, 너무 배불러 그거 먹으면.
그래.
근데 이것처럼 그런 거.
라죽 재료. 그리고 국물은 쫄아도 되니까 팔팔 끓여줘도 돼. 국물 마실 사람에서 덜어준 다음에 조금 남은 걸로 팔팔 끓여줍니다. 불 줄여주고, 불 줄이고 밥 넣고 저어 잘게. 그다음에 후추 많이, 후춧가루 조금. 참기름 새 건데? 이거 참기름 새 거만 있는 거야?
어, 아니?
그럼 뭘 써야 되는 거지?
아, 참기름 냄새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됐어. 완성. 아니 이거는 맛있어 보일 수가 없어. 개밥 돼지죽 같아.
잘난 척하는 장이 아니다.
근데 웃긴 게 누가 보면 아까 치킨 안 먹은 줄 우리 배부르다 했는데.
아, 너무 맛있다. 먹었나 우리? 이 청양고추.
청양고추 맛있지?
아, 그 에피타이저.
치킨으로 입맛을 돋구고.
못했어.
두바이 빙수랑 돼지밥 빙수래. 맛있겠지?
아, 빙수 못 먹어.
다음에 먹어. 응, 너무 배불러 그거 먹으면. 하나도 없는데?
어제 잘 가졌다. 나 이거 좋아.
그래, 나 이거.
<laughs> 다이어트 숟가락 아니야. 이렇게 먹어.
아, 나 봐봐. 아, 뭐 어떻게 올릴 수도 없어.
두부 두부.
봄 아가씨들 다 오네.
두부 두부.
<laughs> 난리가 났다 지금. 난리가 났다 지금.
네. 네. 엄마 원망했어? 네.
잘 먹겠습니다.
아파야.
감사합니다.
야, 누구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한번 써봐봐. 약간 자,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어, 나 떼돈이야.
네. 바로 앞에 있네, 매화가. 와, 대박.
다 지우라. 그럼 한번 보자. 엄마 그러면 너 보놓고는 더 올려줘.
근데 지우야. 두부야.
야, 이거 발도 길더니 할기만 걸긴데.
하지 말래. 하면 안 된대, 그냥.
아니 할기만 된대.
지가 도망가.
누구야, 2천만 원짜리 건드리면 큰일 난다. 씨발 나도 비행기 탄다.
엄마 거.
그래. 했다니까 성아 이상하게 생각했다니까. 저러자다.
어제
어제 킥킥 걸고 막 이러고.
갈 거야? 두부 갈 거야? 가기 싫지. 꾸꾸꾸꾸꾸. 꾸꾸꾸꾸.
했어.
아, 너무 얼굴 큰데? 얼굴 너무 큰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게 그냥 같은 방향. 괜찮다. 좀 친한 척해. 예쁘죠? 저번에도 와가지고 좋아서 또 왔어요. 짱 맛있어.
근데 케이크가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하면 30양이네.
어?
좋다.
그러면 무슨 맛 먹어?
그러니까. 아, 오리지널 세트 18알, 시그니처 세트 12알?
아, 오, 좋아, 좋아.
해볼게요. 오! 잘 됐다. 음면의 달인. 타코파파 비주얼이 미쳤어. 하나는 공화충 불닭, 하나는 짜파게티 불닭.
창두야.
살짝 때깔 다르긴 하다.
인정받으면 상 넣어줘.
아니, 저게 썸 아니야?
내 말이.
상은 무슨.
<laughs>
그럼 그냥 자야지.
브이로그 찍을 때 모든 친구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다?
알았어, 알았어.
꼭 이런다?
만점이라고 하니까.
귀여워. 어?
진짜 만점이야? 아, 소스 안 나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시간만 앉아있게 하자. 이게 상이야.
아, 너무 귀엽다. 나 내한테 상 아니야?
찬두를 넣고 제가 애쓴 거 생각하면.
면만 먹어도 맛있어. 면만 먹어. 우리는 소스로 먹을게.
됐다. 우와, 예뻐.
아니, 조금 하자.
이거 완성?
응.
피클 피클 피클이 아니고 피클. 자.
오.
이거 좋다.
딱 맞네.
진짜.
아, 괜찮다.
아, GOS가 God of. 안녕.
브이로그 빨리 올려.
알겠어. 집 도착하자마자 너무 배고프고 밥이 땡겨가지고 밥을 먹을 거고 지금 닭가슴살 데우고 있어요. 3일 동안 그 아침에 할머니 댁에서 먹은 거 한 끼 빼고 다 면을 먹어가지고 <laughs> 면 밀가루 막 간식 이런 것만 먹어가지고 밥이 땡기네요. 먹어볼게요.